그래서 옳은 것만을 보기 위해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이렇게. 자, 기역에서 fx, gx가 모든 실수 x에서 연속이면 함수, 합성함수도 모든 실수 x에서 연속이다. 그럼 얘는 일단 전제 조건이, 이게 항상 문제를, 이런 명제식 문제를 볼 때 전제에서부터 힌트가 많이 나와. 얘는 fx, gx가 모두 연속이야. 그러니까 fx도 연속, 그 다음에 gx도 연속. 그죠? 그러면 fx, gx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특정한 이 fx 자체가 뭐 어떤 실수를 넣었을 때 x가 뭐 특정하게 a로 간다 그러면 a 플러스 a 마이너스가 특정하게 알파의 값을 갖고 그 다음에 f a도 알파의 값을 갖는다. 이렇게 되면 gx가 요 값을 받아서 뭐 limit x가 알파 뭐 플러스로 가든 알파 마이너스로 가든 어쨌든 특정한 값을 갖겠죠. 뭐 베타라는 값을 갖겠어요. 베타로 간다. 그러면 g 베타 아니요 g 뭐니 알파도 베타의 값을 갖는다. 뭐 요런 게 성립한다는 거지. 식상으로 이게 알파니까. 네. 그래서 이론상으로 이게 둘 다 연속일 경우에는 합성함수는 연속이다. 요거는 기본적인 형식이 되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기역은 맞다. 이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돼요. 여기가 기본이야, 이거는. 자, 근데 니은부터 좀 잘 보자. Fx가 x는 a에서 불연속이면 불연속일 조건은 되게 많기 때문에 불연속이 예를 들어 연속, 연속, 그래서 합성함수 얘는 연속이지만 불연속이 됐다고 해서 이게 뭔지 몰라 인 상태에서 이게 불연속? 이건 아닐 수 있다는 거지. 끊긴 걸 이어붙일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래프 중에 fx를 내가 이렇게 끊긴 그래프로 할게. 뭐 이렇게 끊긴 그래프다. 이렇게 되고 gx는 뭐 gx 자체를 내가 이렇게 그릴게. V자. 얘도 끊겼다. 얘도 끊겼다. 뭐 이렇게 그림을 그리겠어요. 자, 그러면 내가 얘가 1이고 얘가 마이너스 1이야. 그리고 얘는 마이너스 x고 x의 그래프다 라고 생각하겠어요. 그럼 limit x가 0 마이너스로 가면 fx, gx 중에 a fx가 뭘로 가죠? 1로 가는 거죠. 함수값 1. 요걸 표시를 안 했네. 요게 1이다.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 그러면 limit x가 1로 가고 g x 이렇게 되는 거지. 사실 요거는 극한값이 아니라 1이니까 그냥 g1과 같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럼 얘는 x니까 1일 때 1이죠. 그래서 얘는 1이다. 이렇게 나와. 다시 limit x가 0 플러스 갈 때는 g fx 얘가 limit x가 0 플러스는 마이너스 1로 가는 거잖아. 그죠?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1 이게 쭉 가서 이렇게 간다. 그래서 얘는 fx 없애주고 gx만 남긴다. 그럼 여기다 마이너스 1 집어넣으니까 g 마이너스 1인데 마이너스 1 넣어도 1이죠? 그래서 극한값이 1로 존재하게 되겠어요. 이번에 함수값을 보죠. f0은 뭐예요? 0이에요. 그러면 여기다가 다시 g 이렇게 씌워. g0을 씌워. 그럼 g0일 때 1이잖아. 1. 같죠? 연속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니은 같은 경우에는 fx가 불연속이면 합성함수 불연속이다. 이런 건 아니야. 이렇게 두 개 끊겨있는 두 그래프. 그러니까 fx도 불연속이고 gx도 불연속인데 합성을 했을 경우에 연속이 되는 경우가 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연산에서는, 합성함수 연산에서는 둘 중에 둘 다 연속이면 당연히 연속이지만 기역에서 둘 중에 하나가 불연속이다. 혹은 둘 다 불연속이라고 해서 연속이 안 된다는 건 아니야. 될 수도 있어. 그런 패턴으로 기억을 하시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둘 다 연속이면 되는데 뭐 하나가 연속이 안 된, 하나가 불연속이거나 하나만 연속이거나 뭐 이러면 뭐 불연속이다 이런 건 아니라는 거야. 연속일 수도 있다는 거야. 그렇다고 또 둘 다 불연속인데 뭐 연속이다. 그것도 아닌 거지. 둘 다 불연속인데 불연속일 수 있는 거고요. 그죠? 이해됐죠? 네. 대신 역은 좀 조심하셔야 돼요. 자, 이번엔 디귿이요. 자, 디귿이 선생님이 방금 한 말을 응? 테스트하는 문제와도 똑같네요. 잘 봐. 그래서 fx는 연속이야. Gx는 불연속이야. 그것도 특정한 x는 a에서 불연속이야. 라고 했지. 근데 문제에서 조건이 있지. fk는 a다. 이렇게 줬어요. 그래서 함수 g fx는 x는 k에서 불연속이다. 라는 거죠. 선생님이 그랬잖아. 연속이고 불연속이지만 연속될 수 있다고. 불연속이고 불연속이지만 연속될 수 있다고. 그죠? 그래서 얘는 반례가 반드시 존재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논리상으로는 뭐 이게 당연한 말 같아. 왜냐면 x가 a로 가면 x가 그러니까 fk A라고 했고 그 다음에 x는 k에서 g, f, x 라는 말 자체가 얘는 g, f, k 라는 말과 같잖아요. 그죠? 그러나 논리상으로 연속, 불연속 이렇게 돼 있을 때는 얘가 연속이 될지 불연속이 될지 알 수 없다가 답인 거죠. 네. 반례를 하나 들어야겠죠. 반례는 뭘 들까? 반례는 이런 걸 들어보겠어요. Fx는 뭐 이렇게 생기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여기가 마이너스 1, 1 뭐 이렇게 그리는 애를 그리고 그 다음에 gx는 네, 끊긴 걸 그려줘야지. 끊겼다. 뭐 이런 식으로 그림을 그리겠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모양은 좀 이상하지만 얘도 1, 여기 이게 마이너스 1 이런 식의 그래프를 그린다. 좀 사이즈가 좀 달라서 좀 이상하네. 자, 그러면 내가 특정하게 x가 마이너스 1로 간다 의 조건을 가지고 한번 해보자. 그러면 limit gfx x가 마이너스 1로 간다. 그럼 얘는 어떻게 되는 거지? 극한값이 좌극한 연속하니까 존재하죠. 그래서 1로 간다. 1로. 그죠? 그 다음에 함수값은 어떻게 돼? f-1은 1이죠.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네요. 그러면 g1은 어떻게 돼? g1은 여기서 요거 함수값이니까 여기다 놔야 돼. g1은 마이너스 1이죠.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나오고요. limit g, f 아니 g, x, x가 1로 간다. 이 극한값은 얘도 마이너스 1이지. 그지? 그럼 얘 지금 둘 다 마이너스 1로 가네. 그래서 잘 봐. gx는 마이너스 1에서 아, 선생님 이거 마이너스 1 표시를 안 했구나. 네, 마이너스 1에서는 불연속이지만 얘는 다른 쪽에서는 이어져서 얘는 전체적으로 연속이 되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렇게 문제를 만들어서 이해를 할 수 있겠다. 물론 처음부터 이걸 만들기는 매우 어렵지만 요 원리만 생각하시면 돼요. Fx, gx가 모두 연속이면 연속이지만 둘 중에 하나가 불연속이라고 결과가 불연속인 건 아니야. 어? 둘 중에 하나가 불연속이면 그냥 몰라요, 몰라. 그래서 연속될 때는 연속, 아닐 때는 몰라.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좀 나아요. 네. 그래서 답은 기역만 맞나 보네. 그지? 네.